이렇게 181번부터 다섯 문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섯 문제. 네, 다섯 문제가 나오면 학생들 그냥 풀 때 막 그냥 막 달려 문제부터 다 읽고 나서 막 두 개 지문을 다 읽고 풀면은요, 언제나 잘 못 풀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이제 푸는 방법이 원래 있습니다. 보통 연계 지문 문제는 4번, 5번만 연계 지문 문제고요. 연계 지문 문제고 1, 2, 3번은, 3번은 좀 애매하니까 1번, 2번은 첫 번째 지문에서 끝납니다. 3번은 뭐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에서 풀릴 때 있고 여기에서 풀릴 때 있고. 그럼 공략을 이렇게 하면 돼요. 1, 2, 3번 문제를 풀고요. 그러니까 이중 지문이 나오면 이 세 문제를 읽고 첫 번째 지문을 읽고요. 그 다음에 다 풀리면 좋고 3번까지 안 풀리면 4, 5번 문제를 읽고 두 번째 지문으로 들어가서 끝. 어차피 위에 지문을 읽었으니까 밑에 지문 문제를 읽으면 4, 5번이 끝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이메일 연계 지문이니까 10문제 있으니까 빠르게 풀어주세요. 같이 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좀씩 빨리 푸는 연습 언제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언제나 정답이 어디 있는지 찾아주는 연습도 언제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15번 보면 이거 언제나 이중지문에서는 이렇게 뭐랑 뭐를 푸는지 이렇게 지문의 종류에 대해서 밑줄 치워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questions 15 to 19 refer to the following advertisement 동그라미, 이메일에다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다음에 15번 보겠습니다. 15번 보면 what position이라고 나왔네요. 직책을 찾는 거죠. 우리 구인 광고라는 걸 한 번에 알 수 있잖아요. 우리 구인 광고를 찾을 때 직책을 찾으면 우리 뭘 찾으면 되냐면 뭐뭐를 찾다라는 look for를 찾든지요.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seek을 찾든지요. 아니면 search for를 찾든지요. 그죠? 뭐뭐를 찾다라는 거. 아니면 우리가 뭐뭐가 필요하다는 in need of를 찾아도 되고요. 아니면 얘네들은 이렇게 찾아서 고용하다니까 hire 부분을 찾으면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지문에서 이런 데를 들어가서 찾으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니까 according to advertisement 첫 번째 지문 문제라고 나와주죠. What is MGTV plan to do? plan to do에다 밑줄 치면 이거는 뭐뭐 할 계획입니까지요? 이거 미래 시제로 나온 문장을 잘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래 시제 문장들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plan to do가 되면. 그 다음에요. 17번 보면 what is mentioned 언급된 겁니다. duty of the job이죠. 이런 우리 업무라는 duty가 나오면 우리 뭐를 찾아가야 됩니까? duty는 책임이니까 우리 한번 했었는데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라든지요. 아니면 의무라는 obligation, obligation이라든지요. 아니면 우리 be responsible, be responsible for라든지요. 아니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be in charge of 등등을 찾아가며 우리가 duty에 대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나왔나 안 나왔나 첫 번째 질문 보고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뭐 첫 번째 질문 첫 번째 줄 읽어보면 Are you interested in working in the field of broadcasting television? 뭐 텔레비전에서 일하고 싶냐고요? MGTV will 미래지요. 잘 보셔야 됩니다. Will open new office in Oakland. 그죠? 오클랜드에다 열고요. 그 다음에 that will focus on, 이거 focus on은 항상 concentrate on이랑 동의어로 집중하다, 전념하다죠. Developing documentary television program. 이 줄에 밑줄 치면 16번에 대한 정답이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하는 거예요. 미래 시제 나왔으니까. A 보니까 open an office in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가 아니라 오클랜드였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make documentary programs 정답이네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16번엔 B가 정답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look for 있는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줄에 보니까 we are currently looking for에 밑 동그라미 딱 치면서요. Production director, 이거 우리가 흔히 말하는 PD죠. 정답은 그래서 15번에는 A가 정답이죠. 그 다음에 업무를 찾아봐야 됩니다. 업무가 어디 나와 있는지 바로 보니까 producer director, production director 뒤에 be in charge of라고 돼 있네요. 좀 떨어져 있지만 be in charge of 이 뒤부터 보면 되겠네요. 프로젝트 scheduling 잡는 게 첫 번째 업무고요. 두 번째 업무는 giving assignment, <clears throat> 업무를 나눠주는 거고요. 세 번째는 developing new television program이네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프로젝트 scheduling 짜는 거. 두 번째는 업무를 배당하는 거. 세 번째는 새로운 프로그램 만드는 거죠. 보니까 A에 보니까 hiring production crew 고용하는 거 아니었고요. B번에 filming location 찾는 거 아니었고요. C 보니까 scheduling television project네요. 정답은 바로 C죠. 그러면 더 이상 읽어볼 게 없으니까 18, 19번 읽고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8번 보니까 according to the email, 이메일 문제라고 나오죠. What job requirement? 우리 requirement면 우리 뭐로 바뀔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Requirement는 qualification, qualification이라든지요. Must have 부분을 찾아가면 된다고 얘기했죠. 얘네 항상 자격 요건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근데 Ms. Walker meet, 아, 그럼 이건 연계지문이죠. 광고에서 어떤 자격 요건을 요구하니까 나는 이거는 맞아요 라는 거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딱 봐도 연계지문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20번 보면 where interview, 어디에서 인터뷰를 할까요? 이거 구인 광고에서 찾아야 됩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간다는 게 아니라 구인 광고에서 어디에서 인터뷰 될 거니까. 그러면 안 읽어본 부분은 읽어봐야 됩니다. 볼게요. Those interested in applying for the position are requested to send an 뭐 updated resume to reference to our human director. 아, 이 부분 아니죠? 죄송합니다. 아까 안 읽어본 부분을 읽어봐야 되는데요. 위에서 네 번째 줄 보면 applicants must have에다 밑동그라미 딱 치고요. Must have 뒤부터 하나, 둘, 세 개가 나올 겁니다. 첫 번째, at least 4 years of experience. 그죠? 4년의 경험. 첫 번째 4년의 경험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ossess degree in a related field. 학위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only resident of New Zealand. 뉴질랜드 살아야 된대요. 그 다음에 applicant with knowledge of cameras, editing equipment are also preferred는 근데 우리 언제나 알다시피 preferred라든지요. 아니면은 favored 아니면 a plus 이렇게 된 애들은 must have랑은 같지 않습니다. 그죠? 그냥 선호되는 자격이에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물론 있어야지 오늘날 취직이 되긴 하지만, 그죠? 그래도 되는 거죠. 그럼 밑에 이메일을 읽어볼게요. 첫 번째 단락에는 뭐 이력서하고 reference를 보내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I'm working for Brisbane Channel 4 as a programming director로요. Also have 5 years of experience. 이 부분에 밑줄 치면 이 남자가 충족시키는 거는 18번에는 B가 정답이죠. 쉽죠? 이렇게 맞춰보니까. 그 다음에 19번의 정답은 인터뷰는 어디서 되는지 밑에 있는 건 별다른 내용이 없으니까 위에 읽어서 쭉 장소를 막 찾아봤습니다. 언제나 where 문제는 in하고 at 플러스 장소가 나와 있는 부분을 막 찾아가시면 됩니다. 딱 봤더니 마지막에밖에 안 나오네요. In Christchurch 그 줄을 읽어보니까 Final candidates will be interviewed at NZTV's head office in Christchurch라고 나오죠. 정답은 당연히 Christchurch 19번에 데이빗이 되겠죠. 그 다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만하죠? 항상 연습하세요. 정답이 어디 부분에 나와 있고 뭐랑 어떻게 찾아가면 되는지 이런 것들 연습해 주시면요. 빠르게 푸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언제나 시간이 막 모자르다고. 다음 20번 보겠습니다. 20번 보면 이거 advertisement랑 이메일인데요. 보통 광고 보고 이메일 보내는 게 일반적인 내용이죠. 아까는 구인 광고였고요. 이거는 상품 광고여서 뭘 어떻게 산다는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 Not stated about Stellar Trinket. 이거에 대해서 언급되지 않은 것은 이래요. 이게 키워드가 안 나와서 사실은 좀 읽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A 읽어보니까 production catalog를 요청하면 보내준다. 그 다음에 B에 보니까 custom made item, 이거 고객 맞춤이라는 custom made는 뭐라고 바뀔 수 있냐면 customize, customized 되든지요. 아니면 tailored, tailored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데이비스 C는 보니까 new branch를 오픈했다. 그 다음에 launch a promotion activity 매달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1번에 charge랑 똑같은 말을 찾는 거죠. 그럼 먼저 그 단어를 찾아봅니다. 쭉 찾아가서 charge가 나와 있죠. 세 번째 단락에서 첫 번째 줄에 customers will be charged. A에 billed는 청구하다죠. 그 다음에 B에 restore는 회복하다. C에 instruct는 알려주다. Positioned는 위치하다인데요. 여기 뒤에 fee를 charge하니까 항상 요금을 청구하다라는 A랑 동의어죠. 그래서 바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22번의 문제를 읽어보려고 했더니 이메일 지문 문제입니다. 그러면 20번 문제 풀고 바로 가시면 되는데요. 이거 20번 문제 쭉 찾아봐도요. 다른 내용들은 쭉 나옵니다. 어디 나오면 세 번째 단락부터 읽어볼게요. 세 번째 단락부터 읽어보면 We also accept made to order, 이게 customize라는 B랑 똑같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또 맨 위쪽에 보면은 이게 처음에 branch를 오고 두 번째 단락에 보면 as a part of our grand opening이라고 돼 있죠. 이 부분이 있어서 C도 정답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줄에서 두 번째 보면 you can also receive a copy of printed catalog 받을 수 있습니다. 라서 A가 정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A가 정답이 안 되니까 정답은 데이빗이 정답이에요. 아, 이거 시간이 없으니까 좀만 더 빠르게 해볼게요. 22번은 이메일이니까 항상 누가 보내고 누가 보냈는지 찾아야죠. IU를 찾아줍니다. 그래서 What does my email suggest about you? 당신에 대해서 뭐라고 제안했습니까? 라는 건데요. 쉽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What will Ms. McCall I receive? 이게 연계지문 문제인데 위에 보면은 무료로 wooden jewelry box밖에 언급이 안 됐어요. 무료로 준다는 건. 그래서 사실 23번은 데이빗이 정답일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배송시키기 원합니까? 이 부분 어디를 보면 되냐면요. 두 번째 단락에서 이메일 두 번째 단락에서 세 번째 줄에서 please 이 부분에 보세요. Please 부분 보면 please have the ring delivered to my fiance's house in Dublin. 24번의 정답이 그래서 to Dublin이고요. 그 다음에 아, 23번, 아, 22번의 정답은요. 첫 번째 단락에서 끝에서 두 번째 줄에 my friend 걔의 카브레라가요 recommended your store after recently purchasing. 그녀가 산 이후에 추천했대요. 이 말이 22번에 A랑 똑같은 말입니다. 아, 시간이 좀 더 있으면 제가.